이번 영상에서는 등산, 골프, 유아 관련 가성비템들을 소개합니다. EVA 슬리퍼, 우산, 지팡이, 스윙 연습기, 가방 등 다양한 제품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산뜻한 발걸음을 위한 마리앤키즈 아동 슬리퍼. 편안함과 안전함은 기본, 깜찍한 디자인까지 갖췄어요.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자외선 차단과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초경량 대형 골프 우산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카본 프리미엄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가볍습니다. 라운딩의 품격을 높여줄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가볍고 튼튼한 등산의 동반자, 경량 접이식 등산용 스틱 두 개 세트. 산행을 더욱 즐겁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을 만나보세요. 시원한 스카이 컬러와 쇼트 타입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위너스피릿 임팩트V2로 골프 스윙 실력 up. Red 컬러의 멋진 연습기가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구만 구천 원에 향상된 스윙 속도를 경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가볍고 편안한 산행을 위한 완벽한 선택, 리커블리 등산 가방. 지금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소형 사이즈의 초경량, 생활 방수 기능까지 갖춰 남녀 누구나 부담 없.